히브리서 4장. 그러므로 그분의 안식에 들어가 약속이 남아있는 사람이 여러분에 혹 누구라도 거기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까 두려워하건대 내가 복음의 증거를 받은 사람들입니다. 그러나 들은 말씀을 믿음으로 연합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믿는 사람들이 그 안식에 들어갑니다. 이는 하나님께서 그 진노에 맹세한 것처럼 그들을 결코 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하신 것과 같습니다. 세상이 창조된 게 이래 이분을 위해 만들어진 때에 하나님의 안식이 남았습니다. 이는 하나님께서 안식에 들어간 하나님께서 자신이 이루시셨던 것처럼 그도 자신을 이루시기 위함입니다. 이는 누구든지 불순종의 권세 따라 멸망하지도 않고 멸망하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씁니다. 하나님의 믿음의 살아있는 권면입니다. 내 눈을 벌거벗은 채 드러냈습니다. 이는 내가 고백한 사람들의 보좌 앞에 당당히 나가시고자 함이라.